나도 저만큼 성공해서 헌금해야 할 텐데, 이 정도 교회 다녔으면 저런 사역해야 하지 않을까? 저만큼 열매는 맺어야지. 겉보기엔 거룩한 도전처럼 보이지만 계속되는 비교는 결국 패배감과 교만으로 이어져요. 저도 그랬어요. 그리고 깨달았어요. 크리스천 성장의 원동력은 비교가 아니라는 것을요. 비교하기 시작하면 주님이 주신 기쁨이 사라지고 주님이 맡긴 분량 이상을 욕심내고 감사가 무너져요. 물론 크리스천은 성장해야 해요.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랄지라. 하지만 성장의 이유는 비교가 아니에요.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더 알고 싶은 갈망이어야 해요. 하나님은 각 사람을 다른 배경, 다른 은사, 다른 분량으로 부르셨어요. 그러니 비교는 의미가 없어요. 중요한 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부르셨는가예요. 그러니 비교는 멈추고 사랑으로 자라고 주님이 만드신 나로 자라가세요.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자라면 비교에서 완전히 자유해집니다.